주니토니. 토니! 뭐 하는 거야, 토니? 벽에다 낙서를 하면 어떡해? 벽이 도화지야? 지우개로 지워져? 내가 못 살아!
주니, 지금은 겨우 낙서처럼 보일지 몰라도 먼 훗날에는 세계 최고의 벽화가 될 수도 있다고. 사만 년 전 세계 최초 벽화는 바로 동굴에서 그려졌지. 벽화란 깊은 역사가 있는 아름다운 문물이라고. 그런 의미에서 주니, 우리 같이 동굴에 가볼까?
동굴에 가자고?
<laughs> 추피추피 추피추 동굴로! 어두컴컴한 동굴로 모두 함께 탐험 떠나요. 한 발짝 또 한 발짝 오싹오싹 동굴 탐험 Let's go!
오 종유석, 오 석수, 오 석회기둥, 오 박쥐. 둥둥둥 다다다 재밌는 동굴 탐험 둥둥둥 다다다 오에오에. 어두컴컴한 동굴로 모두 함께 탐험 떠나요. 한 발짝 또 한 발짝 오싹오싹 동굴 탐험 Let's go! 오 폭포, 오 하천, 오 벽화, 오 크리스털. 우와. 둥둥둥 다다다 재밌는 동굴 탐험 끝! 와, 동굴은 정말 신비롭다. 토니가 그리던 벽화 나도 열심히 도와줄게.
우와, 이 크리스털 좀 봐. 반짝반짝 정말 아름답다. 반짝반짝 크리스털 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